그래서 이번 시합이 프로 20번째 시합이었습니다. 항상 한 경기 한 경기 모두 모두 다 소중하다는 생각으로 준비하는 그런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일 여기 도쿄에 가면은 아식스 대리점이 있어요. <laughs> 거기 가면은 옷도 빌려주고 런닝화도 빌려줘. 그래서 거기 한 바퀴 코스 있어요. 10km.
승리 기념.
승리 기념으로 내일 도쿄에 가가지고 런닝화 빌려가지고 1왕 사는데 그 한 바퀴 10km거든요. 그 한 바퀴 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 기념. 화이팅! 여기 좋은 문화가 있으니까 그거 체험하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도쿄 아식스 매장에 갑니다. 출발하시죠.
출발하시죠.
좋아요.
<laughs> 예.
비 오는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일본의 심장부 같은 거? 우리나라 서울역이랑 비슷하죠. 출발하시죠.
출발하시죠. 아직까지 비가 왔습니다. 바닥이 미끄럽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아, 괜찮아요. <laughs> 시합 끝나고 우리가 어떤 가이드 없이 이렇게 우리 힘으로 돌아다니면서 이런 문화를 갖다가 체험하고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아식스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떨어지는데요.
비 오는데?
뛰고 싶어요.
뛰고 싶어요.
와, 뭐야?
자기가 신고 싶은 거 사이즈 대여해주고.
대여해주네.
여기는 신발도 대여해주고 옷도 대여해주고 샤워장도 있어서 운동 끝나고 샤워도 할 수 있어요.
직원분인 것 같습니다.
한 5분대, 4분대에서 5분대 정도 뛰는 사람,
대표님은 이미 상원이 형 개최날 한번 뛰고 오셨다고 합니다.
천천히 뛰는 사람들은 여기, 빨리 뛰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스피드. 또 신어보고 한 5km 정도 뛰어봐야지 내 발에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어요. 또 직장인들 많이 있으니까 이 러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기에서 옷, 신발 다 렌탈할 수 있고 또 여기서 샤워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야.
굉장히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신발은 오히려 부상을 초래한 경우가 많아요.
<laughs>
신어보겠습니다.
이거 엄청 가볍습니다, 신발이.
오, 지금
이거 약간 안 신은 것처럼 맨발 같은 느낌.
근데 이 정도면 거의 광고 아닙니까?
아식스 광고 주세요.
<laughs> 또 여기서 신어보고 저쪽 카운터에서 렌트비를 지불하고 이렇게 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김민주 선수 신발 신고 있군요.
태어나서 5km 이상 뛰어본 적이 없다니.
아우,
걱정이 많이 됩니다.
5km를 안 뛰었다는 건 선수가 아니라고.
<laughs> 렌탈 시스템은 아침 6시 반부터 저녁 9시 반까지 맞는 사이즈들을 들고 렌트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뭔가 시합 때 계약서 쓰는 것보다 더 떨리는 기분인 것 같습니다.
일본 와서 또 살쪘는데 빼야죠. 첫 번 오면 항상 한 1, 2kg씩은 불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본 <laughs>
도착 당일날 저녁에 몸무게가 66.0이었는데 어제 재보니까 69kg까지 올랐더라고요.
아이고, 3kg가
<laughs> 오늘 달려서 다 빼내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사실 일본에 정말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요.
미세요. 따라라란타.
와우.
오, 샤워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장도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오늘 키로당 5분대.
가벼운 조깅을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우중 런닝으로
아직 여기는 공기가 더 좋아.
뛸 예정입니다. 안 미끄러지게 조심하십시오.
런닝 코스가 어떻게 됩니까?
런닝 코스 여기 1항 사는 데인 것 같은데 여기 주변으로 한 바퀴 뛰면은 한 5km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절로 가라고 알려주네요. <laughs>
이게 원래 이게 A급 선수들, S급 선수들이 신고 뛰는 거거든요. 이 앞에 이 쿠션 탄성이 굉장히 좋은 신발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middle heel foot으로 뛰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부상 염려도 생겨요. forefoot으로 뛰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이 신발은 한 최소한 80kg 넘지 않는 사람들이 신어야 되지 않을까. 그것도 좀 어느 정도 기본이 돼 있는 사람들이. 이 운동선수들에게는 런닝은 밥이나 똑같아요. 런닝을 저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운동을 한번 힘쓰고 난 다음에 근력뿐만 아니라 안에 심장과 폐, 신경근, 신체 밸런스 다 좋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이가 50이 넘었지만은 한 3, 4km씩은 꼭 뛰는 것 같습니다. 런닝 뛸 때가 제일 행복해요.
좋습니다.
박준영 선수도 보통 하루에 10km, 많게는 20km 뜁니다. 그 큰 선수가.
UDT 출신인 김상원 선수는 여기 수영할 수 있습니까?
바로 들어.
<laughs> 아, 네. 네. 대표님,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 날씨 괜찮습니까?
아, 괜찮아요. 이런 날씨에 운동하기가 너무 더 좋아요. 이런 날씨는 약간 스코틀랜드 날씨 이런 느낌으로 런닝하는 게 지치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
예. 뛰다가 목마르면 비도 마시고. <laughs> 항상 모든 운동에 있어서 준비 운동은 정말 필수. 빼먹어서 안 되는 주말 동안 쉬어가지고 몸을 조금 많이 푸는 것 같습니다. 근육이 놀라지 않게.
말이 없어졌습니다. 지금부터 한 바퀴 한 5km 정도 된다니까는 한 바퀴 뛰고 오겠습니다.
네, 부상 없이 재밌게 뛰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네, 여기 자연이 좋아, 자연.
아, 일본이 저렇게 뛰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아, 오늘 비 와가지고 많이 없는 거예요. 여기 오면은 낮에 아침 저녁으로 사람 엄청 많아요. 일본은 러닝 천국이라고 얘기하더라고. 근데 우리나라도 지금 러닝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여기가 멋있는 게 이 도심지하고 조경이 너무 잘 어우러져.
와, 덜 지치는 것 같습니다.
아, 지루하지 않지.
근데 민주 형 지쳤네요.
니하오. 예? 니하오. 야. 화이팅! 화이팅! 와, 굉장합니다. 상호 진다, 상호 진다. 와, 과연 누가 먼저 도착점에 도착할지. 과연! 야! 대표님 먼저 들어왔습니다.
아, 예. 제가 이길 줄 알았는데 졌네요.
아,
이게 진짜 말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대표님 이제 다 끝난 겁니까?
뭔 소리야. 힘들었을 때 한 번 더 체조해야지 체력이 상승이 돼요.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체력 안 떨어지고. 아, 저쪽 가가지고 공원 있는데 가서 간단하게 보조 운동 하자고. 알았지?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그럼. 시원하다.
대표님만의 비밀 루트 지금 보러 가시죠. 오! 오! 대표님 오늘 이거 몇 개 뜁니까?
5개 뛰는 거.
5개. 사실 호준이 형이 뭐 여러 가지 일정들 때문에 오고 싶어도 같이 못 와서 제가 잠시나마 흉내를 내보았습니다.
대표님이 반박자 빨리 출발했습니다. <laughs> 모자까지 벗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열정적으로 뛰시는 모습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강해지지. 남자는 죽을 때까지 강해져야 돼.
<laughs> 모자까지 벗으셨습니다. 과연 이번에 몇 등을 하실지. 아, 김민주 선수 부정 출발 준비! 모자 벗고 대표님 1등 하셨습니다. 아.
박준영 때문에 열심히 해야 돼. 아, 요즘에 박준영 너무 너무 컬러와가지고 이길 수가 없어. 박준영 너무 잘해.
준영이 형
박준영 기다려.
정말 강합니다. <laughs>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박준영 얘 체력 70% 올라왔어.
<laughs>
너 80% 올라오면 각오해 박준영. 아, 갑시다.
또 대표님 또 어디로 갑니까?
기본 상체 하체 운동해야죠. 인생을 배우는 거지, 운동하면서. 그래서 운동도 정말 이렇게 좋아해. 정말 좋아해야지 강해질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고. 한국의 격투기 하는 선수들, 우리는 가장 위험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못된 마음 가지고 있으면은 진짜 사람 두세 명을 죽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인격적으로나 이런 면들을 같이 단련하지 않으면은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MMA는 역기를 드는 것보다는 사람을 잡고 하는 트레이닝이 가장 MMA에 적합한 트레이닝인 것 같습니다.
와, 몇 킬로야, 몇 킬로? 그래, 그래. 대표님 들으시죠.
<laughs> 목에 매, 목에 매. 파게 메고. 아.
오케이.
와.
너 아침에 뭐 먹?
아침에 민주 선수는 얼굴로 운동하네요. <laughs>
이런 모습을 보고 쓰레기라고 하셔요. <laughs> 저질. 이제 은퇴한 지 1년 됐어요. 보세요. 운동 안 하면은 이 정도로 체력이 떨어집니다. 우리 사람 쓰는 힘을 잘 써야 돼요. 이 죽어있는 기구힘하고 이 무게 중심이 계속 미묘하게 그 중장감이 달라요. 그래서 사람으로 저렇게 계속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맞짱 끼면 했을 때 훨씬 더 탄력적으로 기술이 나오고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뭐든지 운동은 3회에서 5회 이상 해야지 효과가 나요. 3회 이상 꼭 해야 돼요.
아, 김상원 선수 작은 거인 같습니다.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 라스트입니다. 자, 이제 하체를 하였으니 이제 상체 밸런스 항상 보기 좋습니다.
처음부터 상체 운동을 하면 힘들지 않아요. 근데 뛰고 인터벌 트레이닝하고 스쿼트 하면은 혈액 이쪽으로 모이고 이쪽이 이제 부하가 있잖아요. 그러면 상체 운동하기가 너무 힘들어져요. 하지만 우리는 상하체 힘을 다 써야 되는 운동이에요. 그 상황에서도 갑자기 또 상체 싸대기에서 넘어질 수 있고 완투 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근력을 갖다가 이동하는 거 왔다 갔다 상하체 밸런스 운동 꼭 해줘야 됩니다. 하체 운동만 하면 안 돼요. 상체 운동, 복근 운동 다 해주셔야 돼요. 슬슬 산보했다가 상체 운동 하잖아요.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뛰고 인터벌하고 스쿼트하고 상체 운동하면 너무 힘들어요. 강해지는 이유죠.
그런 운동의 순서가 있는 줄은 처음 알았습니다.
이틀 동안 먹은 일본 음식 다 빼고 갑니다. 대표님, 혼자 들 수 없습니다.
3인 1조로 잡아드리고 계십니다.
무조건 3회 해야 돼요. 운동은 무조건 3회 이상 해야 돼요. 크게 크게 완전 펴야지.
스쿼트랑 푸시업은 정말 무서운 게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자, 라스트 복근.
정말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이 돌을 요가 <laughs> 매트 삼아 뭔가 이런 넓은 광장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은 괜찮아요. 재밌어요. 1년, 5년, 10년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은 몸의 밸런스를 완벽하게 잡아주고 이게 무서운 체력을 나한테 선사할 수 있어요.
이 일본 중심에서 이렇게 운동을 한다는 게 상쾌하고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격투라이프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네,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몸 관리도 잘하고 마음가짐도 좋고 열심히 하니까는 분명히 계속 성장할 거예요. 수고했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라.